가장 큰 관심사는 과연 이 구도가 어느 후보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인가, 이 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문재인 후보 측에서는 안철수 지지층을 어떻게 끌어들이느냐가 관건이 될 텐데, 실제로 그 안철수 후보를 지지했던 사람들의 이념적 스펙트럼은 상당히 넓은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쉽지 않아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어떻게 이들이 움직이는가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이 박사님 어떻게 보세요?
당연히 이제 후보 단일화가 이렇게 이제 결말이 맺어지는 거는 결국은 일단은 박근혜 후보한테 상당히 좀 이제 유리한 상황으로 이제 급변을 이제 한 것 같습니다. 야권의 그 지지층에 이제 상당히 이제 흔들리는 현상 이런 거가 일단은 뭐 불가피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문제는 이제 안철수 후보 지지층이 이제 어디로 갈 것인가 이건데 흔히 이제 흩어진다는 표현을 이제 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만큼 이제 안 후보 지지층이 상당히 다양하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이제 할 수가 있는 게 될 텐데요. 결국 뭐 크게 보면 한 뭐 세 가지로 나눠질 것 같습니다. 문재인 후보로 이동하는 비율, 아마 그 비율은 이제 그게 제일 클 겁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원래는 새누리당을 지지하기는 했었는데 그런데 사람을 보니까 안철수가 더 좋아서 박근혜 후보보다는 안철수를 더 좋아해서 지지했던 층이 있었는데 아마 이 경우는 이제 좀 다시 박근혜 후보 쪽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또 이것도 저것도 다 마음에 안 든다, 투표 안 하겠다 이런 층도 있겠죠. 그렇게 보면은 아마 대체적으로는 뭐 한 25%에서 한 35% 정도, 뭐 그 정도 사이에서 이제 안철수 후보 지지층의 이탈이 있을 거로 대체적으로 그렇게 뭐 예상이 이제 되는 것 같은데, 결국은 이제 박근혜 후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는 그동안은 좀 접어뒀었던 이 중도층 내지는 부동층 이 부분을 얻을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이제 생겼다는 거고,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대단히 적극적인 공략에 이제 나설 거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는 단일 후보가 되기는 했습니다만은 안철수가 일단은 지금 사라진 민주당의 문재인으로만 일단은 지금 박근혜 후보하고 대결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돼버렸으니까 아무래도 이게 지금 기존에 두 후보가 합했을 때 지지 기반하고는 상당히 좀 협소해진 이런 상황에서 일단은 지금 이제 등록이 이제 오늘 시작됩니다만은 어려워진 출발점에서 이제 레이스를 시작한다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실제 어제 나온 여론조사들 몇몇을 보면 부동층이 좀 늘어난, 그러니까 이번 선거를 앞두고 부동층이 이례적으로 많지 않았다였는데 꽤 다시 늘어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 효과가 금방 나타나고 있다고 봐야 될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안철수 후보를 지지했던 집단의 특성을 우리가 보면은요, 대개 연령적으로는 20, 30대 또 40대 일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생각이나 이런 사상 쪽에서는 약간은 좀 자유, 좀 리버럴하다고 그러죠, 우리가. 이런 그 진보적인 색채가 조금 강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시대에서 소위 변화를 갈망하는 그런 집단이고, 그 다음에 비문 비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문재인 또 안철수 또는 죄송합니다. 박근혜 그리고 새누리당이나 혹은 민주당의 어느 정당에도 나는 별로 흥미가 없다라고 했던 사람들이 집중적으로 모였던 게 이제 안철수 지지층이다.
박근혜 후보. 네.
이렇게 보면은요, 사실은 아까 박근혜 후보가 더 이익을 볼 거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무슨 1차적인 수혜자는 문재인 후보입니다. 왜냐하면 후보로 확정됐잖아요. 그전에는 몰랐었어요. 예. 그리고 사실 단일화 협상에서 양쪽이 서로가 무조건 내가 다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가지고 서로 부딪히는 건 그건 당연한 겁니다. 뭐 그런 의미에서 1차적인 수혜자는 문재인 후보인데 이 안 후보의 지지층이었던 사람들이 사실상의 캐스팅 보트를 지금 주게 된 상황이 되어버렸어요.
네네.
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유불리를 조금 따져본다면 뭐 말씀하신 것처럼 대체로 진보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뭐 이렇기 때문에 문재인 후보 쪽으로 가는 비율이 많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20, 30% 정도가 지금 상당히 그 유동적으로 이 박근혜 후보 쪽에 지지를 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지금부터 새로운 게임이 시작이 되는 거다. 양쪽이 거의 팽팽하게 맞설 가능성이 많고요. 어떻게 소위 안 후보 지지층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 이게 뭐냐면 변화고 정치 쇄신이고 양쪽의 구태, 기성 정당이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불만이 많았던 세력인데 이런 사람들의 생각을 어떻게 자기 자신들의 어떤 대통령 의제로 끌어들이느냐 그리고 설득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스스로가 더 이익을 만들어가는 자기가 더 이익이 되는 집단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말하자면 진행형으로 봐야지 이 결과 하나만으로 지금 박근혜 혹은 문재인 후보가 어느 쪽이 더 이익이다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출발선상에 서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네.
네.
지적하신 대로 그 안철수 후보 사퇴에 따른 문재인 후보로의 단일화가 단순한 여야 1대1 양대 대결 구도로만 바뀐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성격의 변화가 있었죠. 조금 전에 지적했다시피 일단 이전의 여론조사 등에 비해 상당수 좀 부동층이 증가했었죠. 어쩌면은 그동안에 지금 후보로 사퇴하기 전에 세 주요 후보가 대결할 때는 아마 역대 그만큼 없을 정도로 단단히 숫자로 부동층이 있을 정도였었죠. 심지어 2002년에도 3강이 있을 때 정몽준, 노무현, 이회창 셋이 그때 경쟁할 때도 사실상 20%가 넘는 부동층이 있을 정도였는데 이번에는 과거에 부동층에 속했던 상당 부분을 안철수 후보가 가져가면서 세 후보의 단순 지지도를 합산하면 보통 90%가 넘었었죠. 그럴 정도였는데 어제 나온 그 한 3개 정도가 된 것 같은데 SBS하고 TN소프레스 또 리얼미터 조사 또 MBC 한국 뭐 리서치 조사 등등을 보니까 대개 19에서 한 24%까지 부동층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한 10% 정도의 증가한 걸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실제 투표로 얼마나 이어질 것인가. 현재 짐작컨대는 우리가 초반에 예상했던 것보다는 투표 참여율이 좀 떨어질 것 같다. 어쩌면은 60%대에 머무를 가능성도 있다라고 봐지는데 이게 하나 변수로 봐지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지적했다시피 가장 큰 변수는 문재인 후보가 1차적으로 안철수 후보를 지지했던 세력을 얼마나 흡수할 것인가. 물론 기존의 무슨 가상 대결이랄까 아니면 실제 경쟁 구도랄까 봤을 때도 단순 합산이 그대로 가지 않았었죠. 단순 합산했을 때는 보통 한 박근혜 후보보다 5 내지 15% 정도가 우위에 앞섰는데 경합 구도로 갔다는 것은 그 정도가 이탈했다는 것인데 현재로서는 조금 더 이탈이 좀 돼 있다고 봅니다. 과연 이것을 어떻게 더 최소화시킬 것인가가 저는 그 문재인 후보 진영으로서는 과제라고 봐지고요. 그런데 이 새로 생긴 안철수 후보의 사퇴에 따른 공백이 문재인 후보만의 이탈표 흡수의 과제인가, 저는 그렇게만은 보지 않습니다. 새로 생긴 공백을 향해서 박근혜 후보도 경쟁 대상이 될 것이다. 물론 지금까지 최근에 박근혜 후보의 흐름으로 보자면은 이 중도를 통한 외연 확대 전략보다는 다시 보수 결집 구도로 가고 있는데 안철수 후보가 새로이 빠져나감으로 생긴 공백을 향한 외연 확대 전략도 경쟁의 무도가 될 것이다. 물론 자칫하면은 박근혜 후보나 문재인 후보가 본인들의 집토끼를 중심으로 한 경쟁 구도가 되어버린다면 이른바 박정희 대 노무현 경쟁 구도가 돼가지고 과거를 향한 경쟁에 머물러 버린다면 좀 한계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안철수 후보가 남긴 그 공백 부분을 가지고 서로 경쟁하는 그런 구도로 갔으면 하는 희망사항입니다.
네.
전체 구도로 볼 때는 큰 긴 구도로 볼 때는 문재인 후보가 일단 성공했습니다. 가장 낮은 지지율이었는데 안 후보의 어떤 여러 가지 효과를 상당 부분 끌어안아 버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단순하게 이번에 단일화 뭐 어떻게 보면 성공을 못한 것이죠. 민주당 입장에서 볼 때는 못했는데 거기에 따라서는 조금 그 효과를 못 거뒀다고는 하지만 크게 봐서는 이제 효과를 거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전통적인 여야 구도로 지금 선거전이 돌아갔습니다. 옛날과 같은 뭐 보수 진보 형태가 되든 또는 뭐 박정희 대통령 대 뭐 노무현 대통령의 어떤 뭐 2세들의 대결이라든지 전통적인 구도로 지금 들어갔는데, 저는 이렇게도 봅니다. 원래 박근혜 후보가 상당히 앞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원래 구도로 지금 돌아왔기 때문에 어쩌면 앞으로 이 싸움은 그 당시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박근혜 대 박근혜의 싸움이다. 워낙에 앞서갔으니까. 그 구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박근혜 후보가 어떤 과거사 정리라든지 여러 가지 몇 가지 쟁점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좀 국민 눈높이에 맞게 했으면 그냥 그대로 갈 수 있었던 거를 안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다시 이 과거 구도로 돌아왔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박근혜 후보가 앞으로 이 선거운동 과정에서 토론회 과정에서 어떻게 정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지지율을 상당히 좀 많이 가져갈 수도 있고 아니면 계속 박빙으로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구도로 보이고, 아무래도 이번 지금 요 상황만 놓고 보면 이번 투표율은 20, 30대 쪽에서 안 후보를 많이 지지하고 있었는데 이번 이런 결과가 나오니까 20, 30대 투표율이 좀 떨어질 가능성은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점도 개인적으로는 좀 예상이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는 중도층의 지지를 얻어내기 위한 경쟁이 저는 이제 원점부터 다시 시작이 되는 거다 이렇게 이제 봅니다. 일단 이제 박근혜 후보 쪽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 이제 그동안은 이제 이 중도층은 어느 정도 좀 이제 접어두고서 보수 결집으로 이기겠다 그쪽으로 전략을 수정을 했었습니다. 그러던 게 이제는 눈에 뻔히 이제 부도층이 새로 생겨난 게 보이거든요. 당연히 이제 그 지지를 이제 끌어와야겠죠. 그러면은 아마 보수층 결집은 보수층 결집대로 가되 이제 중도층 공략에 아마 공격적으로 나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과감한 쇄신안을 또 내놓는다거나 중산층에 관한 대응 공약을 내놓는다거나 이러면서 아마 그쪽에 이제 뛰어들 겁니다. 투트랙 전략으로 좀 수정을 할 그런 거로 이제 예상을 하고요. 문재인 후보도 이제 마찬가지일 겁니다. 사실은 이제 그동안은 이제 안철수라는 존재가 있었기 때문에 범야권에서 그쪽을 잡아놨는데 이제는 그 층이 민주당에 대해서 이제 냉담했을 때 바로 이 문제를 해결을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한테는 냉담한 사람들이 그래도 문재인은 괜찮다 해가지고 다가올 수 있도록 이 중도층에 관한 지금 대책을 세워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예.
네. 바로 그렇기 때문에.